자, 오늘 홈팀 KT의 스타팅 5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베스고입니다. 허훈, 한희원, 하윤기, 문성곤이 함께 뜁니다. 오늘 두호의 활약이 또 필요합니다. 이승현 선수와 함께 허웅, 라건아, 송교창, 이호연 선수입니다. 페리스 베스, 한희원, 오픈 찬스.
아, 찬스예요.
석점, 한희원.
예.
라건아 스크린. 허웅, hesitation. 자, 지금은 패스 스틸 그리고 슈타임!
아, 미스예요. 예.
페리스 베스. 왼쪽 45도 한희원 driving 패스 선택 하윤기 골밑. 자, 여기서 패스가 끊기는군요.
아, 예.
수비 성공 KCC입니다. 자, 라건아가 송교창 쪽으로 인사이드 송교창 득점.
아, 좋았어요.
KCC는 송교창의 득점으로 출발합니다. 다시 치고 달립니다. 자, 이후에 송교창 쪽으로 빼줍니다.
아, 찬스죠.
Wide open 허웅 석점.
아, 좋습니다. 예.
안쪽에 라건아 더블 팀 들어갑니다. 문성곤과 하윤기 수비 이겨내면서 코너 쪽으로 허웅 3포인트.
아, 찬스예요. 아, 좋습니다. 예.
자, 경기의 리드를 KCC가 가져가고 있습니다. 한손 슛 페리스 베스.
아, 예.
송교창 spin move trailer 라건아 인사이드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베스가 가져갑니다.
아, 네.
Spin move 베스 멋지게 따돌리면서 kick out 허훈 라인 확인 그리고 허훈 석점.
찬스예요. 아, 좋습니다. 예.
허훈 mismatch
자, 지금 스위치로 대응을 하고 있는 KCC입니다.
베이스라인 돌파 그대로 림을 바라봅니다.
아, 잘했어요.
허훈
아, 코트 비전이 상당히 좋습니다.
넉점차로 도망갑니다. KT 인사이드 라건아 오 올라갈 때 파울. 자, 지금은 허훈 선수의 반칙이었고요. 자, 또 2구 들어갑니다. 간격은 2점차 빠져나왔습니다. 하윤기 허훈 쪽으로 오, 한 번에 험블 그대로 쏩니다. 와, 허훈!
아, 좋아요. 예.
자,
야, 대단합니다.
예.
경기장 선수는 어제 오늘 오전까지 훈련이 안 됐다고 하는데 허훈의 컨디션은 최절정이네요.
예. 그리고 이승현이 응수안의 석점을 보여줍니다.
아, 좋아요. 예.
자, 다시 한번 바꾸면서 매치를 해주고 있는 KCC고요.
예. 자, 스텝이 한번 길었는데 패스 선택 하윤기 two hand slam.
아, 좋습니다. 예.
자, 1쿼터 이제 2분 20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허훈 step back long two 허훈
아, 좋습니다. 오늘 뭐 1쿼터부터 지금 공격을 상당히 적극적으로 해주거든요.
반대편 갈라줍니다. 45도 이승현 석점 실패. 리바운드 라건아 putback 득점 and one.
자, 지금 위기가 좀 흐름을 넘겨주는 상황. 라건아가 공격 리바운드에 이은 세컨 찬스 득점을 올려줍니다.
2점 자투율이 이 챔프전 70% 기록하고 있는 라건아 선수고요. 자, 간격 석점차가 됩니다. 하윤기 handoff. 자, two-man game 전개하는데요.
해야 되죠.
하윤기 둘러싸였어요. 둘러싸였어요. 하윤기 공을 빼줍니다. Baseline cut 한희원 fadeaway 한희원 짧았어요. 리바운드 와!
오!
허훈! 이렇게 KCC도 1쿼터 마지막 공격에 실패합니다. 21대 16 KT가 리드를 잡으면서 1쿼터를 마칩니다. two man game 전개합니다. 스위치 됐어요. 패스 춤을 춥니다. 코너 쪽으로 deflection. 살렸어요!
아, 살려냈어요.
살렸어요!
예.
정창영의 어세. 그리고 지금은 공격 숫자가 조금 적은데 날려보내면서 오! 반칙이에요. 반칙이에요. 하윤기의 파울입니다. 하윤기를 속이면서 이제 올라갔던 최준용 선수였고, 아, 곧바로 유파울이 선언됩니다. 하윤기 선수의 유파울이 선언됐고요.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좀 더 연습이 좀 필요해 보이고요.
<laughs> 예. 지금은 두 개를 모두 다 넣었어요. 존슨 빠져나왔습니다. Shot clock 5초 안쪽 rim attack 존슨 and one!
좋았어요. 예. 자, 지금 한 타임 빠른 스텝을 한 번만 잡으면서 인사이드 레이업을 했기 때문에 하윤기의 타이밍을 완벽히 뺏으면서 and one을 만들어냅니다.
그렇습니다. 이러면 하윤기 선수는 개인 반칙 두 개. And one 플레이 존슨 들어갑니다. 리드 체인지. 허훈 그대로 long two 시도.
아, 좋습니다.
허훈 정확합니다.
예.
좀 공간이 없는데 깔끔한 리드를 보여줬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올라갈 때 파울이군요.
그렇죠.
이 속공 득점에 있어서는 KCC가 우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자, 2구 최준용 들어갑니다. 자, shot clock 7초 1대1 시도합니다. 베스 왼쪽 허훈, 김준환. 야, 긁어냈어요. 수비 성공 KCC 달려나갑니다. no look 패스 정창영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예.
왼쪽 돌파하다가 빼줍니다. 발 맞추고 쏩니다. 문성곤의 높은 포메이션 안 들어갔습니다. 리바운드 존슨 빠르게 치고 달립니다. 존슨 최준용 따라 들어갑니다. 더블 클러치 득점.
아, 좋아요. KT는 이 백코트가 안 되면은, 아, 오늘 경기 또 힘들어질 수 있어요.
자, 그리고 KCC 수비 성공. 또 한 번 템포 push 존슨 Euro step 올라갑니다. 파울. 자, two shot. 오늘은 2쿼터에 KCC가 빠르게 역전을 만들어냈고,
아, 이 리드를 내준 거에 원인이 될 수도 있겠네요.
예. 자, 자유투 2구 들어갔습니다. 등집니다. 허훈 베이스라인 점퍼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허훈.
지금 뭐 허훈 선수나 베스 선수나 자신 있게 하고 있는데,
문정현 찔러줍니다. 에릭 hand-off 허훈 stop and pop 득점.
아, 좋아요.
허훈 18득점째.
예.
허훈 에릭 스크린. 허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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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훈.
아, 잘 뺐어요.
와! 20득점째 허훈. 자, shot clock과 game clock은 약 3초 차이. Shot clock 7초. 허웅 리듬 타면서 쏩니다. 허웅.
아, 들어왔어요.
와! 허웅 3포인트. 남은 시간 4초 3초. Deep three 허훈 안 들어갔습니다.
최준용. 자, 이렇게 두 팀의 전반이 끝납니다. 40대 36 KCC가 리드를 가져가면서 전반을 마칩니다. 허훈 스크린 타고 들어갑니다. 사이드라인 점퍼 허훈 22득점째.
아, 좋았어요. 예.
4득점을 올린 KT입니다.
그렇습니다. 포메이션 허훈 3포인트.
아, 좋아요.
허훈 슈팅 페이크. 이번에 문성곤이 쏩니다.
아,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예.
45대 43 2점 차.
아, 예. 지금 무슨 패스죠?
아, 지금은 턴오버예요. 턴오버예요. 그리고 한 번에 길게 최준용 쪽으로 showtime!
예.
Showtime!
예.
아, 턴오버 관리가 돼야 된다고 저희가 또 이 전반 하프타임 리포트 때 말씀을 드렸는데 하윤기 쪽으로 시간 떨어져요.
쏴야 돼요.
시간 떨어져요. 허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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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프 샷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자, 여기서 공이 송교창 쪽 이어집니다. 안 들어갔죠. 팔로업 덩크!
오, 예.
라건아!
자, 이제 한 자리로 잘 지켜가야 됩니다.
네. 자, 여기서 허웅 선수의 터치 패스 그리고 송교창이 마무리 못했습니다만 라건아 선수가 trailer로 잘 가담해줬습니다. 자, 흔들면서 킥 아웃. 최준용 약간 먼 거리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라건아 putback 득점.
아, 좋습니다.
라건아 굳건합니다. 에피스톨라 수비 날려보내면서 최준용 거쳐 왼쪽 코너 송교창 베이스라인 돌파 바운스 패스 라건아 득점 인정 상대 반칙.
아, 선수예요. 아, 예. 볼 잘 돌아가죠.
예.
정말 농구가 할 수 있는 정말 좋은 팀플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렇죠.
예. 추가 자유투 안 들어갔습니다. 라건아 에릭 스크린 그리고 높은 포메이션 반칙 아니었고 리바운드 KT가 가져갑니다. 한희원 안쪽 에릭.
자, 림을 맞지 않았기 때문에 14초가 리셋이 안 됐어요.
그렇죠. 코너 허훈 쏩니다. 45도 안 들어갔어요. 리바운드. 자, 리바운드 에릭이 지켜냈어요. 코너 한희원 오픈 석점 짧아요.
아, 예.
리바운드 다시 한번 KT.
예.
이번에 허훈 석점 in and out.
아, 안 터지네요. 예.
한희원 선수 지금 파울 트러블에 걸려있습니다.
자, 오늘 KCC 이렇게 handoff 이후, 스크린 이후에 handoff를 많이 사용해요.
와, 허훈!
어!
허훈 수비 지점에서 올라가는데 block shot 정성호 들어갑니다.
블락이에요.
아, 지금은 KT 쪽으로 행운이 좀 따랐습니다.
그렇죠. 급할 필요 없죠.
네, 라건아 스크린 허웅 최준용 쪽으로 쏩니다. 와, 최준용!
예.
자, 오늘 5개 시도에도 한 번도 성공 못한 최준용인데 이 중요한 또 순간에 3점을 넣어줍니다.
허훈의 45도 석점 돌아 나왔어요. 리바운드 송교창 그리고 남은 시간 4초 빠르게 넘어갑니다. 허웅 사이드 스텝 밟으면서 허웅 안 들어갔어요.
아, 네.
그리고 최준용의 득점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65대 49 KCC가 약속의 서포트를 다시 만들면서 리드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KT는 4쿼터 시작과 함께 턴오버로 출발하는데요.
아, 좋아요.
그리고 와!
오!
패스의 block shot!
블락이에요. 예.
패스의 Block shot! 이야, 지금은 라건아도 맘먹고 뛰었는데 자, 미스매치 상황에서 최준용 쪽으로 라패스, 라건아 인사이드 득점!
아, 좋습니다. 이 시리즈 내내 이 low post up, high-low 게임 이런 경기들을 잘 해내고 있어요, KCC가.
네, 정창영 handoff 허웅, 라건아 스크린, 스위치, 바운스 패스. 자, 지금은 deny 수비 한번 가져갔는데 공은 최준용 손으로 들어가면서 득점까지.
아, 좋습니다. 예. 집중력들이 좋죠.
허훈 mismatch. Elbow jumper 하지 않았어요.
미스예요.
KT 턴오버 outnumber 상황. 트레일러 라건아 득점.
아, 좋습니다. 예.
75대 50까지 간격이 벌어집니다. 페리스 패스. 먼 거리 와 빨려듭니다.
예.
페리스 패스 석점.
아, 들어가죠.
자, 골밑 들어왔다가 다시 외곽 빼줍니다. Catch and shot 허훈 석점.
아, 좋습니다. 예. 많은 팬들이 찾아왔기 때문에 끝까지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
네. Spin move, spin move 존슨
아, 네.
팽이처럼 돌아갑니다. 알리제 존슨 페리스 패스 step back 패스 들어갑니다. 석점. KT back-to-back 석점 등집니다. 시간 떨어져요. Fadeaway 존슨 안 들어갔고 tap out. 이번엔 허웅 3포인트.
아, 좋습니다. 예.
자, 오늘 5개째의 3점을 성공시키는 허웅입니다.
<laughs> 야, 슛 컨디션 좋죠. 예.
하윤기 버티면서 외곽입니다. 허훈의 포메이션 석점.
예.
허훈 29득점째.
야, 그래도 허훈 선수가 끝까지 하네요.
존슨 하윤기 달고 들어갑니다. Rim attack 알리제 존슨.
아, 네. 자.
하윤기 스크린. 자, 빠져나갔고 인사이드 하윤기 그대로 올라갑니다. 하윤기 득점. 86대 66.
시즌 중 어려운 상황도 많았던 KCC, 하지만 결국 본인들의 가치를 이 높은 무대에서 증명해냅니다.
네.
그렇죠. 어떻게 됐든 뭐 정규시즌 때 상당히 힘든 경기도 많이 했지만은 이 플레이오프에 올라오면서 선수들이 많이 뭉치면서 그리고 코칭 스태프들의 그 뭐랄까 대화를 하면서 이 플레이오프 때 좋은 모습들을 보인 게 어떻게 됐든 경험들이 많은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걸 이겨내네요.
예.
예.
아, 허웅 선수 웁니다. 허웅 울어요.
KCC가 최근 몇 년간 과감한 투자를 해주면서 농구단을 운영해 왔는데 그 결실을 맺는 장면입니다.
그렇죠.
시작은 느낌표. 그러나 그 느낌표가 물음표로 바뀌었던 54경기. 하지만 슈퍼팀은 이제 역사의 주인공이 됩니다. 정규리그 5위 팀 첫 챔피언 등극.
그렇죠.
13년 만에 챔피언 우승. 2023-2024 챔피언 부산 KCC입니다. 가장 높은 무대에 자신들의 이름을 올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2023-2024 챔피언 부산 KCC입니다.